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의 삶도 은혜로 사랑으로 인도해 주셔서 넉넉한 주의 축복 속에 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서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1장 1절로 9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오경을 함께 보셨습니다. 모세오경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이 정탐꾼을 보내고 9 정탐꾼의 10 정탐꾼의 말을 듣고 마음이 녹아서 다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않으심으로 되돌아서 40년 동안 광야를 돌게 됩니다. 그 40년 광야를 돌면서 훈련을 받고 또 1세대, 애굽에서 나온 1세대 사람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고 애굽에서 나오고 나서 태어난 세대, 2세대, 두 번째 세대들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출애굽의 역사, 그리고 지금 가나안 땅으로 우리가 왜 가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하고 있는지 하는 것을 그들에게 분명히 알리고 잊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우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는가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창세기에서부터 쭉 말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지나게 되었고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는가를 출애굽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레위기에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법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이 레위기입니다. 또 민수기에는 이제 가나안 40년 생활을 이들이 어떻게 하게 되었는가 하는 부분이 민수기에 나와 있고, 신명기는 모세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왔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반복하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히 하게 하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 세 편을 담고 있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신명기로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는 것으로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되는 모세오경이 마무리되죠. 이제 오늘부터 함께 보시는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던 여호수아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정복전쟁, 그리고 그 가나안의 땅을 정복한 전쟁을 각 지파별로 나누는 분배, 이 과정을 모두 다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여호수아서입니다. 1장부터 12장까지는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13장부터 24장 마지막 장까지는 그 가나안 땅을 어떻게 지파별로 나누게 되었는가 하는 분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정복한 과정을 보면 가나안 땅의 중간쯤 되는 부분에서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인 여리고성부터 시작해서 중부, 가운데 땅을 먼저 정복을 하고, 그리고 그 밑에 남부를 정복하고, 그리고 나서 북부를 정복하는 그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이 1장부터 12장까지 내용입니다. 한가운데를 치고 들어가서 한가운데를 점령하고 남쪽을 점령하고 북쪽을 점령하는 이야기입니다. 13장부터 24장까지 있는 분배 기록은 제일 먼저 요단강 동쪽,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동쪽을 차지한 지파 세 지파를 이야기하고 있고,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죠. 그 지파에 대한 땅 분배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건너가서 서편에 아홉 지파가 어떻게 나누게 됐는지, 그 땅을 분배하게 됐는지를 말하고, 도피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지 중에 살인을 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도피성에 대한 기록과 레위 지파 마지막 순서로 해서 이 분배하는 과정을 다 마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최고의 지도자입니다. 하지만 모세의 지도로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고 살아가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기만 하고 모두 죽습니다. 그 이유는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지도자의 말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고, 여호수아는 이제 그 2세대, 출애굽 세대가 아닌 2세대들을 이끌고 그들의 순종으로 가나안 땅 전역을 점령하게 되는 것이 여호수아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벽하게 승리하는 승리의 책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여호수아입니다. 실패와 방황을 거듭하던 백성들, 불순종으로 방황하고 실패하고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정예부대가 돼서 순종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그리고 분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여호수아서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책이긴 하지만 전쟁, 고대 전쟁의 원래 목적인 경제적인 수탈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 역사, 이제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지은 자들을 징벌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가나안 땅이 정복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경제적인 수탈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여호수아의 전쟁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범죄하면 그들도 똑같이 멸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알리셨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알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을 정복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탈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으로 우상을 몰아내고 죄를 몰아내기 위한 전쟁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거룩한 민족을 세우고 열방을 변화시키는 통로로 이스라엘을 사용하신 책이 여호수아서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큰 그림이었고 이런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민의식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땅을 주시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내쫓으셨다, 제거하셨다, 그런 단순 논리에 빠졌지만 사실 하나님은 그들도 우상숭배와 타락에 빠지면 진멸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서의 제목은 여호수아서의 중심인물인, 그리고 여호수아서를 썼던 여호수아의 이름에서 그 제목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자는 여호수아 24장 26절에 여호수아가 기록하고 하는 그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여호수아가 쓴 책이 이 여호수아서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가나안 정복에 대한 묘사들이 여호수아가 아니면 직접 그 일을 경험하고 이끌어갔던 사람이 아니면 흉내낼 수 없을 만큼 치밀하고 생생한 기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를 썼다는 데 대해서는 이의가 없습니다. 다만 여호수아서 뒷부분에 여호수아가 죽는 이야기와 죽고 난 뒤에 있었던 일, 갈렙의 헤브론 정복이라든지 옷니엘의 드빌 정복이라든지 단지파의 레셈 정복 같은 이런 이야기들은 여호수아가 썼다기보다는 여호수아 사후의 일이기 때문에 아론의 아들인 대제사장 엘르아살이나 엘르아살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들이 더한 것이라고 그렇게 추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록한 시기는 대략 기원전 1405년경으로 가나안 정복이 끝난 직후에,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난 직후에 기록된 것으로 보이고요. 그 정복에 대한 아주 생생한 기록, 자세한 기록이 있고, 영토 분배에 나타나는 팔레스타인의 지명들이 옛 이름으로 소개되는 것으로 봐서 틀림없이 <clears throat> 기록한 연대는 그때쯤이다. 바로 전쟁 직후쯤이다. 1400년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후대에 기록된 기록들, 여호수아 사후에 된 기록들은 사사시대 초기나 여호수아 사후에 100년 이내에 기록된 그런 기록으로 보여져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정복에 관한 기록이지만 그 정복과 분배의 절반씩의 분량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정복만큼 나눔의 분배가 있어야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죄의 진멸, 우상을 진멸하기 위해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정복전쟁을 허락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이기적인 경제적인 이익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그들 역시 죄를 짓고 우상을 섬기면 진멸을 당해야 하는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다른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마음껏 그것을 경제적인 수탈을 해라, 그게 아니라 우상을 쫓아내고 죄악을 몰아내고 그들의 타락을 진멸해야 한다는 사명으로 한 전쟁이고 정복전쟁이었다는 사실을 여호수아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이 정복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큰 그림에 참여해야 맛볼 수 있는 승리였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스라엘을 거룩한 민족으로 세우고 그 이스라엘이 정복해 들어감으로 그 모든 열방을 우상을 섬기는 파멸을 한 그런 그 세대 세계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하는 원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 하는 것이죠. 이제 이 배경과 무대는 광야 생활의 마지막 체류자였던 모압평원, 체류지였던 모압평원, 요단강, 길갈, 가나안 전쟁의 무대였던 여리고성과 아이성, 여호수아가 정복한 가나안 남부와 북부의 여러 도시들, 영토 분배 때 이스라엘 지파별로 할당받았던 도시의 이름들이 모두 배경과 무대가 됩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1장부터 12장까지 가나안 정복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요단강을 건너가고 길갈에서 할례를 받는 1장에서 5장까지 이야기, 또 중앙부를 정복하는 6장부터 8장까지 이야기는 여리고성의 함락, 아이성의 함락을 말하고 있고요. 이제 남쪽 남반부의 정복을 하는 9장부터 10장까지 내용은 기브온을 치고 남부군을 괴멸시키는 얘기, 북반부 정복은 11장부터 12장까지 하솔 중심의 북부군들을 괴멸시키는 이야기로 가나안 정복이 1장부터 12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또 13장부터 24장까지는 가나안을 나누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단 동쪽 13장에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요단강 동쪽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분배받은 이야기, 또 요단 서편 14장부터 19장까지는 요단강을 건너가서 유다를 비롯한 9개 지파에게 나누어줬던 땅에 대한 분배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레위 지파도 20장 살아가야 할 성읍에 대한, 땅을 주진 않았지만 살아갈 성읍에 대한 분배가 나오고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도 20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2세대 이 정복전쟁에 참여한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얘기가 22장부터 24장까지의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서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들으셨지만 이 여호수아의 내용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긴 하셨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다룬 책이 여호수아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당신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는 과정을 말씀하고 있는 책이 여호수아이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셨고 그들이 순종을 통해서 이 역사를 이루어 가셨고, 오늘날도 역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서 우리를 통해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 하는 사실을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약 성경 흐르는 맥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믿음과 순종. 그것이 바로 복받는 길이고, 하나 더 보태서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지켜야 할 때 그것이 너희들에게 복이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 아멘하고 하루를 아름답게 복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용심 안에 쓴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여호수아서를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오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구원 계획을 깨닫고 알게 하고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끄셨는지를 우리가 듣고 봄으로 인해서 믿음과 순종의 축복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여호수아서를 배우고 익히면서 우리 마음속에 이 믿음과 순종이 더욱 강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 어리석음, 죄됨, 악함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알고 언제 어디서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순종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께 맡겨드립니다. 한날의 삶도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복되게 사는 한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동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이제 강동지방 체육대회와 또 건강하게 회복시켜달라고 하는 우리 권사님들 그리고 수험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